안녕하세요, 써머입니다. 오늘은 꿈꾸는 가게 컬러링북을 저번에 이어서 보여드릴 건데요. 저번 편에서는 서점을 보여드렸었고요. 이번에는 누구나 좋아하는 맛있는 빵이 가득한 빵집을 보여드릴 거예요. 칠하면서 진짜 먹고 싶어 죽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총 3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마지막 한 장만 먼저 타임랩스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을 어떻게 칠했는지 간략하게 설명도 한번 해드릴게요.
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한 장당 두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그럼 앞에서부터 한번 볼까요? 여기가 빵집의 제일 첫 페이지예요. 빵집을 밖에서 본 모습인데 빵이 갈색이랑 황토색이 많잖아요. 그래서 가게 창문과 캐노피를 갈색이랑은 확 다른 푸른빛과 핑크빛으로 칠했어요. 바깥에 벽돌로 된 부분을 이렇게 다양한 갈색으로 칠하면 같은 계열의 색이라도 단조롭지 않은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빵도 비슷하게 칠할 수 있는데 이렇게 비율을 다르게 주면 다른 색감의 빵으로 보이게 할 수 있어요. 오른쪽을 보시면 잼들이 있는데 여기는 일부러 테두리를 칠하지 않아서 유리병의 느낌을 줘봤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매 페이지마다 등장하는 주인공 소녀가 여기서 빵을 고르고 있네요. 그럼 다음 페이지. 이제 빵집 실내로 들어온 모습이에요. 여기는 빵이 너무 많아서 잘못하면 갈색 지옥이 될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갈색 주변에 밝은 노란색으로 tone on tone 효과를 주었고 가운데에 작은 서랍장을 오아시스처럼 푸른색으로 칠해서 갈색 지옥에 빠져버리지 않게 했어요. 그리고 벽을 이렇게 연하게 칠하면 앞에 있는 빵들이 확 튀어나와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이 페이지에서 마무리할 때 진짜 오래 걸렸던 거 바로 그림자입니다. 그냥 딱 봤을 때는 모르겠지만 이 바구니 아래나 이 선반 아래, 진열장의 안쪽, 그리고 벽에도 이렇게 그림자 효과를 넣고 안 넣고가 굉장히 달라요. 훨씬 입체적인 느낌을 살릴 수 있어요. 이제 마지막 페이지로 갈게요. 아까 타임랩스로 보셨던 페이지입니다. 이 페이지도 칠하기 전부터 갈색 지우개 너무 보여가지고 최대한 갈색 지우개 빠지지 않도록 칠해봤어요. 그리고 앞 페이지랑 통일감이 있도록 비슷한 컬러들을 계속 사용했어요. 사실 이거는 에그타르트인데 앞 페이지에서는 고로케인 줄 알았어요. 여기 보시면. 그래서 앞에서는 이런 색으로 칠했는데 크게 보니까 에그타르트인 줄 알겠더라고요. 얘네들은 오븐에 들어가기 전에 빵이에요. 생지 상태. 그래서 아직 구워지기 전에 느낌을 주기 위해서 밝은 색으로 칠했어요. 다음에는 빵보다 더 맛있는 케이크 가게예요. 훨씬 더 다양한 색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이거 칠하면서 먹고 싶어서 살찌겠어요. 다음 영상부터는 전부 타임랩스로 찍어서 돌아오겠습니다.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빠잉!